안녕하세요. 카라본입니다. 로또 명당의 자동번호 용지 영상에 이어서 당첨번호 분석 영상입니다. 로또 일 회부터 천이십이 회까지 나온 당첨번호를 분석해서 천이십삼 회에는 어떤 번호가 나올지 당첨번호를 예상해 보는 것입니다. 지난 천이십이 회에는 예상번호 열일곱 개를 올렸었는데요. 보너스 번호 포함 네 수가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. 천이십삼 회에는 예상번호가 더 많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. 로또 명당 자동번호 영상과 그리고 당첨번호 분석을 잘 조합하셔서 고액 당첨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당첨번호 분석을 시작합니다. 천이십이 회의 당첨번호는 오 번, 육 번, 십일 번, 이십구 번, 사십이 번, 사십오 번, 보너스 번호 이십팔 번이었습니다. 이 당첨번호가 나온 바로 그 다음 회차에는 어떤 번호들이 당번으로 출했나를 분석했습니다. 그 중에서 많이 출했던 번호들입니다. 끌리는 번호를 고정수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오 번과 육 번이 함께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나온 번호들입니다. 많이 출했던 번호 중에서 먼저 삼 번입니다. 어떤 회차에 삼 번이 당번으로 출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팔백삼십일 회에 나왔었고요. 그리고 육백칠십구 회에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리고 육백육십삼 회, 이백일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리고 팔십이 회 이렇게 당번으로 출했었습니다. 제가 못 보고 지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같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팔 번. 팔 번은 지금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. 지금 당번으로 되게 오 주 정도 차가 많이 출하고 있거든요. 당번으로. 근데 장기 미출수들이 많기 때문에 예, 이번에는 좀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그 다음에 팔 번은 지금 여기 칠백칠십삼 회 팔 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육백육십삼 회 차에 있고, 그 다음에 육백칠 회 차에 있습니다. 당번으로 출했고요. 그리고 백구십이 회, 그리고 구십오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온 게 십일 번입니다. 십일 번은 여기 연 코발트색입니다. 육백육십육 회 차에 있었고요. 그리고 이백일 회, 백구십이 회 차에도 나왔습니다.
그 다음에는 삼십일 번입니다. 삼십일 번 연핑크입니다. 색깔로도 제가 구분해 놓으니까는 예, 확인하시기가 좀 어, 편하실 것 같습니다. 팔백삼십일 회, 그 다음에 칠백칠십삼 회, 육백오십사 회도 나왔고요. 오백사십삼 회도 나왔었습니다. 구십오 회에도 삼십일 번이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삼십구 번입니다. 삼십구 번은 살구색입니다. 팔백삼십일 회차에 삼십구 번 있고요. 칠백팔십팔 회차에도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백칠 회, 이백일 회에도 예, 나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삼십구 번이 팔십이 회차에도 삼십구 번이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사십삼 번, 사십삼 번은 지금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. 사십삼 번 보겠습니다. 어느 회차에 나왔는지 지금 여기 연두색이네요. 사십삼 번 육백오십사 회, 그리고 사백십칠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삼백십삼 회에도 있고요. 이백오십육 회에도 있습니다. 그리고 구십오 회까지 예, 사십삼 번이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오 번하고 육 번이 당첨번호로 함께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많이 나온 번호들이었습니다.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이번에는 십일 번하고 이십구 번이 함께 당첨번호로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많이 나온 번호들입니다. 아, 지금 여기 십일 번하고 이십구 번이 당번이고요. 먼저 십 번 보겠습니다. 살구색입니다. 아, 여기 구백삼십칠 회 십 번이 나와 있고요. 지금 십 번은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. 장기 미출수들이 꽤 많이 나왔네요, 지금. 그 다음에 어, 여기 있네요. 칠백일 회에도 십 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백삼십일 회, 백육십사 회에 십 번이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이십 번입니다. 이십 번. 아, 여기 칠백칠십육 회에 이십 번이 나왔고요. 육백오십이 회에도 이십 번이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육백삼십육 회에 당번으로 출했고요. 오백이십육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사백삼십팔 회에도 당번으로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. 이십 번은 십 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. 다음은 이십구 번입니다. 이십구 번은 이렇게 보라색인가요? 연보라인 것 같아요. 구백삼십칠 회에 이십구 번 나왔고요. 그리고 팔백이십팔 회, 이 사백삼십팔 회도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십일 번하고 이십구 번이 이렇게 같이 당번으로 출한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, 많이 출했던 숫자들도 이십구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세 번밖에 예, 나오지 않았습니다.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. 삼십일 번은 아까 오하고 육 번이 함께 나왔을 때도 나왔고요. 삼십일 번은 요번에도 또 나왔습니다. 십일 번하고 이십구 번에도 예, 삼십일 번이 또 출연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연두색 삼십일 번 구백육십이 회차에 나왔고요. 그리고 팔백이십팔 회차에도 나왔습니다. 육백삼십육 회, 육백일 회, 그리고 오백이십육 회 출했고요. 그리고 이백삼십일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삼십일 번은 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. 사십 번이 나왔습니다. 사십 번은 오 주 이상 미출수입니다. 여기 구백육십이 회 나왔고요. 구백삼십칠 회에도 사십 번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칠백칠십육 회 출했고요. 육백오십이 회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예, 사십 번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십사 번. 사십사 번도 오 주 이상 미출수입니다. 여기 사십사 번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백이십오 회에도 사십사 번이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삼백오십사 회, 이백삼십일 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여기까지 십일 번하고 이십구 번이 함께 당첨번호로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나온 번호들입니다. 사십이 번과 사십오 번이 당첨번호로 함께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많이 나온 번호들입니다. 사 번 먼저 보겠습니다. 사 번이 어느 회차 나왔는지 보겠습니다. 먼저 아, 보너스 번호로 먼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팔백 회차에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칠백삼십이 회차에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육백육십 회, 오백육십이 회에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리고 백사십사 회에 예, 당번으로 나왔네요. 그 다음에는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은 오 주 이상 미출수입니다. 어, 먼저 코발트색이네요. 십사 번 구백구십구 회에 나왔고요. 팔백팔십칠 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리고 칠백사십칠 회 당번으로 나왔고요. 육백육십육 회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.
삼백삼십구 회 나왔고요. 삼백삼십삼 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백삼십일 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. 십오 번은 분홍색이네요. 구백사십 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육백팔십팔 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리고 사백십삼 회, 삼백칠십사 회, 삼백칠십일 회 이렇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사실 사십이 번하고 사십오 번이 같이 당번으로 출했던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. 다른 번호들보다. 그리고 이백육십 회에 십 번이 나왔고요. 십오 번이 나왔고요. 그리고 백사십사 회차에 십오 번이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백삼십일 회에도 당번으로 나왔습니다. 다음에는 십칠 번입니다. 십칠 번 팔백팔십칠 회에 나왔고요. 그리고 팔백십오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칠백사십칠 회 당번으로 나왔고요. 칠백삼십이 회, 칠백오 회, 오백육십이 회, 삼백칠십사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내려가서 백사십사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사, 지금 백사십삼 회에 이렇게 나왔는데요. 그 위에는 지금 같은 번호가 네 개나 나왔네요. 같이 출했던 번호들이 되게 특이한 경우네요. 백사십사 회 때 그랬네요. 다음에는 이십육 번입니다. 이십육 번은 오 주 이상 미출수입니다. 연보라네요. 이십육 번 팔백십오 회, 그리고 이거 보너스 번호로 나왔었고요. 칠백육십이 회 여기도 보너스 번호네요. 그 다음에 삼백칠십일 회에도 나왔습니다. 백오십칠 회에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백사십사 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번호입니다. 이십칠 번입니다. 이십칠 번 여기 팔백팔십칠 회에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육백오십구 회에도 있고요. 삼백삼십삼 회에도 당번으로 출했습니다. 당첨번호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끌리는 번호가 있으시면 선택을 하셔서 고정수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 등 되세요.